포가 맞때리고 잡았을 때 차가 잡는다. 그럼 요 장군에 제가 위험해진다 이거네요. 어떡하지? 일단 이렇게 해서 포를 걸까? 이번엔 마가 얘를 때리겠다 요건가요? 야, 이거 잡고 상까지 잡겠다 이 소리네. 마가 살을 잡을지, 마가 포를 잡을지, 마가 조를 잡을지. 어차피 상도 걸리긴 했네. 이러면 마가 살을 잡나? 아니요, 선장군 맞아줄게요. 마가 살을 잡던, 포장을 치고 궁이 올라갔을 때 마가 포를 때리면서 또 장군을 치던. 저는 요거 한방 보고 있습니다. 한방. 포장 외통 한방 보고 있어요. 점수 차이가 무려 팔 점 오 점이 되는데 요 장군을 막을 수 있냐 이거죠.